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메뉴는 우리 가족분들 중 족발하고 수육 전문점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 수육에 나가는 무김치하고 보쌈 김치가 조금 되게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조금 요청을 좀 자세하게 조금 올려달라 해서 제가 오늘 무김치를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무는 일 킬로그램를 준비를 했고요. 무 한 절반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도 맛있어야 되지만 오늘 무김치는요, 이 무를 썰고 절이는 과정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먼저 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무를 썰어가지고 믹싱볼에 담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보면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먼저 원형을 썰어줍니다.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이게 너무 두꺼우면요, 나중에 세팅을 했을 때 짜세도 안 나오고 식감도 예, 먹기가 조금 불편할 정도로 이렇게 좀 굵어요. 그래서 조금 얇게 이렇게 재단을 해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것도 이제 너무 길잖아요, 지금. 그랬을 때는 절반 썰어주시고, 이 위에서도 똑같이 얇게 썰어주시는데요. 지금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정도. 새끼손가락보다는 조금 더, 예, 굵기는 조금 얇게 썰어주, 썰어서 믹싱볼에 먼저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믹싱볼에 담아두시고 여기에 굵은 소금, 예, 굵은 소금을 넣고 한번 전체적으로 잘 섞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투명한 물엿, 예, 물엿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버무려 주시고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절여두면 이제 무말랭이처럼 이렇게 수분이 무에서 싹 빠지거든요. 그때까지 놔두면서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양념 또 만들어 볼게요. 젓갈 삼 종 들어가겠습니다. 새우젓, 까나리 액젓, 참치액, 설탕, 소고기 다시다, 미원, 물엿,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자, 여기에 갈아 만든 배 넣고 먼저 설탕을 좀 녹여주세요. 자, 마지막에 너무 굵지도 않고 너무 고급지도 않은 중간 입자의 고춧가루를 넣고 잘 섞어서 양념장을 완성시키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직한 농도의 양념장이 이제 완성이 되는데요. 지금 한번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깜짝 놀랄 정도로 진짜 맛있거든요. 왜 몇백만 원의 값어치가 있는 그런 레시피인지 한번 맛보시면 알게, 아시게 되실 겁니다. 지금 무는 이제 두 시간 정도 절여지면요, 처음보다는 지금 무의 수분이 많이 빠져서 이제 크기도 작아지고 그리고 약간 꼬들꼬들한, 네, 그런 맛이 납니다. 자, 이거는 물에 씻지 말고 그냥 망에다가 넣어서 꽉 돌려서 수분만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집에 이거 탈수기가 있으면, 야채 탈수기가 있으면 탈수기로 물기를 깔끔하게 제거를 해서 준비를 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저는 예, 배 보자기에다가 넣어서 돌려서 충분하게 물기를 짜줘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손님상에 나가도 예, 물이 덜 생기죠. 자, 이렇게 꽉 짜서 이제 믹싱볼에 담아주시고, 이렇게 아까 양념 만든 거 있죠? 저는 오늘 백오십 그램 정도를 사용을 했어요. 요거 양념은 짜지 않으니까 조금 더 들어가도 상관이 없으니까 색 보면서 묻혀주셔도 되고, 제가 얘기한 백오십 그램 정도만 넣고 네, 묻혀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버무려 주면요, 아주 꼬들꼬들하면서 아삭아삭한 예, 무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쌈 나갈 때, 뭐 수육이나 족발 나갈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한식에서 밑반찬으로 사용하셔도 네, 손색이 없는 네, 그런 무김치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만들어 두었던 양념장은요, 냉장고 보관하시면은 한 이 주 정도까지 별 이상 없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무만 준비해서 이렇게 하시고 양념장은 냉장고 보관하시면 되고, 더 오랫동안 보관하실 분들은 냉동실에다가 양념장을 얼려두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 해동시켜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아주 귀한 예, 무김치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